여러분, 호류지의 남대문까지 잘 찾아오셨나요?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 오시다 보면 거의 남대문에 도착할 때쯤에 이렇게 생긴 비석을 찾으실 수 있을 건데요. 보시면 하마비라고 한자가 적혀 있습니다. 아래하에 말 맞자, 말에서 내리라는 뜻인데요. 이 하마비는 원래 절이나 궁 같은 곳에서 여기서부터는 말에서 내려서 걸어가라 라는 뜻으로 세워놓는 비석입니다. 신분이 높은 사람이건 낮은 사람이건 누구나 이곳부터는 걸어서 가야 했고요. 심지어 칼 같은 것도 다 내려놓고 들어가야 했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시선을 조금 옮겨서 남대문을 한번 보시죠. 남대문은 호류지의 정면 현관이며 호류지의 얼굴이라고 할 수 있는 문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제 이 남대문을 지나서 사찰에 들어가게 될 건데요. 근데 사실 이 남대문이 처음부터 이 위치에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. 이 문이 최초로 세워졌을 것으로 추정되는 아스카 시대에는 지금보다 더 안쪽에 있었다고 해요. 그러다가 절을 확장하면서 지금의 장소로 옮겨오게 되었고요. 그때의 문은 1435년에 소실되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남대문은 1439년에 재건된 모습이고요. 그 후로도 여러 차례 수선되었어요. 계속 수선을 반복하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? 아무래도 예전 모습을 많이 잃어버렸겠죠. 그래서 상대적으로 우리 건축의 영향을 덜 받은 건물입니다. 직접 건물을 보면서 말씀드릴게요. 먼저 지붕 아래쪽 한번 봐주시면 지붕을 받치고 있는 기둥 부분의 상단에는 일본어로 히지키라고 부르는 부분이 있습니다. 사진을 한번 보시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. 히지키는 직역하면 팔꿈치 나무 정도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. 기둥 위에서 상부를 떠받치는 나무 구조를 총칭합니다. 히지키의 가운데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 약간 꽃과 같은 형상을 하고 있는데요. 이 문이 처음 지어졌던 아스카 시기의 히지키와는 모양이 조금 달라요. 잠시 후에 안쪽에 들어가시면 자세히 확인해 볼 수 있겠지만 아스카 시기의 것들은 이 부분의 모양이 구름 모양입니다. 그에 비해 이 남대문의 히지키는 약간 꽃의 봉오리처럼 생겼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꽃 모양의 히지키는요, 한참 뒤인 무로마치 시기에 나타나는 특징입니다. 또 하나 찾아볼까요? 지붕 아랫부분인데 좌우 끝쪽을 보면 약간 코처럼 튀어나온 장식을 찾을 수 있는데요. 이것도 제가 띄워드린 사진 한번 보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.
이 장식도 아스카 시기의 양식이 아닙니다. 무로마치 시대에 나온 선종풍의 건축 양식이라고 해요. 때문에 이건 누가 봐도 재건된 문이다 라는 걸 우리도 알 수 있는 거죠. 후대의 양식이 너무 잘 드러나 있으니까요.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일반적인 다른 사찰들과의 차이점이랄까요? 원래 어느 정도 규모가 되는 절의 경내로 들어서기 전에 보통 우리나라는 사천왕상 또는 인왕상이라는 게 있는데 일본도 그렇거든요. 여기서 지하철로 1시간 거리에 있는 도다이지만 가셔도 정문에 해당하는 남대문에 인왕상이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는 인왕상이 없어요. 왜 그럴까요? 그건 이곳의 역사와 관련이 있는데요. 인왕상을 절의 가장 바깥에 있는 문에 배치하기 시작한 시기를 보통 나라시대 이후로 보는데요. 나라시대는 이 호류지가 처음 지어진 아스카 시대 다음에 나타나는 시기예요. 쉽게 말해 인왕상을 가장 바깥 문에 배치하는 스타일이 유행하기 전에 이 호류지가 지어졌다는 거죠. 그럼 이곳 호류지에는 인왕상이 없냐? 그건 아닙니다. 호류지의 인왕상은 이 남문을 지나서 쭉 걸어가면 나오는 중문에 있습니다. 심지어 이 호류지에 있는 인왕상이 일본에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인왕상입니다. 여하튼 이 부분에 대한 건 이따가 인왕상을 직접 보면서 좀 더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. 어쨌든 결론은 이 남대문에는 인왕상이 없다는 겁니다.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. 들어가기 전 마지막으로 입구 앞에 있는 돌을 하나 찾아보고 들어갈게요. 계단 바로 아래쪽에 보면 다른 네모 반듯한 돌과는 차이가 있는 좀 큰 자연석이 하나 바닥에 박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이 돌이 물고기 모양이라고 해요. 그렇게 보이시나요? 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이게 도미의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타이이시라고 불린다고 합니다. 여기에 관련된 일화가 있는데요. 호류지의 남쪽을 동서로 흐르는 야마토강이 호우에 의해서 범람했을 때 이상하게도 이 타이이시까지밖에 물이 차오르지 않았다고 해요. 그래서 이 타이이시를 밟으면 재난을 당하지 않는다, 뭐 그런 전설이 퍼져 있기도 합니다. 자, 그럼 이제 우리는 남대문을 지나 쭉 들어가서 중문으로 가볼 건데요. 남대문 양쪽에 있는 담을 보시면 생긴 게 좀 특이하죠. 흙으로 쌓은 담인데요. 이런 흙담이 중문 가는 길 양쪽으로도 쭉 이어져 있어요. 이게 보기에는 좀 허술해 보이지만 콘크리트만큼 단단하다고 합니다. 그렇다고 막 두드려 보시면 안 되는 게 이 담들도 다 중요 문화재로 지정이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눈으로만 봐주시면서 중문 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남대문에서 중문 가는 길 양쪽으로도 담 너머로 건물들이 있는데 왼쪽 구역은 사무소나 승려들의 목욕탕이었던 대탕옥 이런 게 있고요. 오른쪽에는 보광원, 호마당 등이 있습니다.
근데 대부분이 관람 불가 구역이라서 그냥 쭉 직진으로 지나가신 다음에 중문 앞에서 설명을 이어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